네.
강동구 성내동에 빌라를 가지고 있거든요.
네. 네.
예, 근데 이제 그 역세권이 이제 천호역에서 한 8분 거리 되거든요.
네.
예, 근데 이제 이거를 매매를 해가지고 움직여야 되나 아니면 그냥 가지고 가야 되나.
네.
예, 좀, 네.
혹시 다세대 주택일까요? 자세한 주소 알 수 있을까요?
주소는 강동구 성내동, 네, 118-6호.
네. 네. 118-6번지. 네, 그리고 또 어떤 게 궁금하실까요?
네네네. 아, 그러니까, 그리고 이제 광진구에 있는 이제, 아크로, 저기 뭐야, 오피스텔이 하나 있거든요.
네.
예, 근데 이 오피스텔이, 원래는 그, 저기 임대사업자로 돼 있었어요.
네. 네. 네.
예, 근데 이번에 정부에서 임대사업을 다 이제 말소했잖아요.
네.
근데 이제 이거를, 다시 사업자 등록을 해도 되고, 그냥 가도 되는데, 뭐가 있냐면은 만약에 그냥 가게 되면은 1가구 2주택에 속한다는 거예요.
네. 네.
그리고 이제
알겠습니다. 일단 시청자님 구체적인 내용은 해결사 만나보고 이야기를 나눠보는 게 더 유익할 것 같아요. 바로 해결사 인사 나눠볼게요.
네, 네네.
안녕하세요, 시청자님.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일단 지금 두 개 가지고 계시는 것 중에서 성내동 거부터 한번 볼까요?
네네,
성내동 거에서 거주하고 계신가요?
네.
여기 사신 지는 얼마나 됐어요?
지금 3년 조금 넘었어요.
3년 정도? 방이 3개짜리인가요?
네. 방 3개.
방 3개짜리.
네.
사시는데 뭐 불편함은 없으실 거예요.
전혀 없어요.
사실은 이제 다세대를 사람들이 이제 선호하지 않는 이유가 뭐 여러 가지 거주에 있어서 약간의 불편함은 있겠지만 그것보다는 뭐가 크냐면 가격이 아파트에 비해서 너무 안 오른단 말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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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죠.
그것 때문에 다세대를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예,
그런데 거주를 실제로 하시는 분들은 그렇게까지 불편함을 많이 느끼시진 또 않아요. 그런데 이게 이제 시청자님이 저한테 질문하신 거는 거주로서 어떨까요가 아니라 이제 앞으로의 흐름이 어떻게 될까요가 궁금하신 거잖아요.
네, 네, 네,
다세대의 흐름이 이렇게 가던 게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는 방향이 하나가 있고요.
네,
그냥 이렇게 쭉 가는 경우가 또 하나가 있어요.
예, <laughs>
<laughs> 이게 두 가지가 있는데 어떤 특성이 있냐면 이렇게 가다가 확 올라가는 애들은 갑자기 중간에 어떤 개발에 대한 이슈가 생겨버린 애들이에요.
네네, 네, 네,
그게 재개발 구역에 포함이 된다거나 혹은 지주택 사업이 진행이 됐는데 엄청나게 빠르게 속도가 잘 붙는다거나 이러면 이렇게 바뀔 수가 있어요.
네,
그런데 그게 아닌 일반적인 시청자님께서 가지고 계신 그런 물건은 어찌됐든지 간에 아파트 상승폭이 이만하다면 그거보다 한참 밑에서 움직일 수밖에 없어요.
음,
그런데 얘를 가지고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은 또 있어요.
네, 네,
그게 뭐냐면 예를 들어서 아파트 값이 한 10억이다. 그런데 얘가 얼마냐면 얘는 한 3억밖에 안 된다.
네,
그런데 여기에 대해서 심지어 전세를 한 2억 7, 8천 끼고서 진짜 작은 금액 가지고 내가 투자를 했다. 심지어 예전에 있었던 임대사업자 혜택을 가지고 다주택자에 대한 중과세를 안 받는다.
네,
그러면 얘기가 달라져요.
음,
수익이 엄청 좋을 수가 있어요. 다세대들도.
아,
그런데 시청자님께서는 직접 금액을 주고서 거주를 하고 계시기 때문에 이런 효과를 기대하시긴 좀 힘들어요.
네. 근데 제가 이제 만약에 이거를 전세를 두게 되면은, 전세를 놓고 움직이게 되면은 효과가 있다는 거죠.
예. 네. 예. 네. 그러니까 그런 형태의 투자를 할 수 있는 분은 그런 식으로 효과를 볼 수도 있는데 그러면 그분은 어디 가서 살아요?
네, 네. 아, 이제 뭐 사는 거는 또 좀 있긴 있어요.
<laughs> 네.
<laughs> 움직여서 살만한 데가.
그러세요? 그런데 저는 어떻게 보냐면 시청자님께서 가지고 계신 물건이 많은 분들이 앞으로도 계속 전세 거주를 희망하실 만한 정도의 입지는 또 아니에요.
네. 아,
가장 안 좋은 점이 뭐냐면 역에서 거리가 너무 멀다는 점.
네. 아, 역에서 지금 8분 거리인데 조금 멀긴 멀죠, 조금.
<laughs> 네, 맞아요. 서울시 내에 역이 몇 개가 있냐면 제가 알기로는 500개 가까이 되거든요.
네.
서울에 있는 수도권 노선이 역에서 8분이면 모든 지역이 거의 다 포함이에요, 사실은.
네네네. 예. 예. 그러니까 제가 이제 걸어보니까 조금 이제 저기 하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맞아요.
네.
그러니까 지하철 타고 출퇴근하는 사람 입장에서 한번 보세요. 아침에 그 1분 1분이 얼마나 급한데 8분이라고 하는 거는 사실 아, 여기는 좀 먼데라고 생각할 정도 거리거든요.
예. 맞아요, 맞아요. 네.
그래서 저는 어떻게 보냐면 장기적으로 개발에 대한 이슈를 기대하기 힘든 물건이라면 정리를 하면서 끌고 가든지 정리를 하시든지 아니면 여기서 돈 벌 생각하지 말고 그냥 저렴한 가격에 서울 거주하는 셈 치고 그냥 거주만 할 것인지 요걸 선택하시는 게 우선일 것 같아요.
네. 네. 그러니까 이제 제가 그게 고민이에요.
네.
이제 거주하는 데는 불편함이 없고 딱 좋긴 좋은데, 이제 조금 한번 움직이는 게 어떻겠나 지금, 예, 그게 지금 관건이거든요.
네. 네. 요 권역에
그래서 지금 사실은 제가 내놨어요.
아, 내놓으셨어요?
일단은 예, 내놨는데,
시청자님 살고 있는 동네 고 지역들에도 도로 전면 괜찮고 이제 토지 면적도 괜찮은 필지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네,
그렇다 보니까 저 같은 사람 눈에는 이게 다세대 짓기 굉장히 좋은 땅으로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신축이 많이 들어왔을 거란 얘기예요.
신축이 역 쪽으로, 터널역 바로 옆 쪽으로는 다 지금 신축이 들어오고 있어요.
그렇죠. 예. 쭉 신축이 들어왔을 거예요.
네.
그러면 여기는 재개발로서 권역개발은 힘들어요.
근데 지금 우리 아파트, 저 빌라 바로 앞에요.
예. 예. 예.
바로 앞쪽으로는 지금 재건축 한다고 막 지금 그렇게 이렇게 붙어 있는데 재건축 아니니까 속지 마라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계속 올부터 지금 붙어 있거든요.
음. 네. 네. <laughs> 그게 이제 아마도 지역주택조합 추진한다 이 얘기일 거예요.
네, 지역주택조합이요.
예.
네.
큰 의미는 없고요.
네.
어찌됐건 시청자님께서는 이 물건에서는 큰 돈은 못 벌어요.
아,
그러니까 정리를 생각하시건 아니면 싼 맛에 거주하시건 이건 시청자님의 선택이실 것 같아요. 저희 광진구에 있는 오피스텔 임대사업자 말씀하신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네네네.
임대사업자 낸 그 물건 월세 받고 계신가요? 아니면 전세 주고 계신가요?
월세예요.
다세대인가요? 아니면 뭐 오피스텔인가요?
오피스텔이요.
오피스텔이요?
네.
원룸짜리.
네네.
원룸짜리 월세 받을 때는 지금 기준으로도 임대사업자 내시는 게 조금은 유리해요. 이게 다 임대사업자 8년짜리, 10년짜리 추가하시는 게 조금은 더
아, 사업자를 하는 게요? 예.
세금에서 유리하니까 그거는 등록하면 10년 동안 계속 끌고 가야 돼요.
아, 예. 네.
그러니까 이 물건에 대해서 내가 판단을 하고 끌고 가도 됨직한 물건이다 라고 생각이 들면 임대사업자 등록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만약에 하게 되면 10년을 매매할 수가 없다니까.
그렇죠.
그게 조금,
어디 있는 거예요?
그 구의역 있잖아요.
네네.
네, 구의역 사거리에 있어요.
그 아크로텔 말씀하시나요?
아, 그렇대요.
맞죠. 거기 있는 오피스텔들이 한 두세 동 정도가 있는데 아크로텔 정도 입지면 공실은 없을 거예요.
네. 네, 두 동하고 또, 네. 예, 공실은 뭐 걱정 안 해도 된다고 부동산에서 얘기를 하니까 누누이.
예. 그러면 임대사업자 등록하세요.
아, 네.
사업자 등록하시면 건보료라던가 임대소득세에 대한 공제 항목이 조금은 더 늘어요.
네. 아,
그러니까 세금 조금 더 덜 내실 수가 있어요. 월세 받는 거에 대해서.
아.
그래서 얘는 사업자 등록하시고 그냥 끌고 가시는 거.
근데 이제 임대사업자, 아, 네네. 아, 예.
여기까지만 정리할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